네, 오늘부터 끝장 challenge 새로운 강좌를 시작을 할 텐데요. 그 첫 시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끝장 basic 코스를 통해서 영어 문장의 뼈대, 핵심 뼈대를 한번 연습을 해 보았죠. 자, 동사의 종류는 크게 몇 종류라고 그랬어요? 두 종류 그렇습니다. 자, 하다를 의미하는 일반 동사하고 이다, 있다를 의미하는 비동사. 그렇죠? 이게 현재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과거로 돌아가서 살펴보면 하다의 과거는 했다. 그렇죠? 이다의 과거는 이었다 또는 있었다. 그렇죠? 자, 그리고 현재형과 과거형이 있었고 미래형은 없죠. 그래서 미래 시간의 의미를 부여해주는 조동사 will이었죠. will. will을 써서 하다를 어떻게 바꿀 수 있었어요? 뭐뭐 할 것이다. 그렇죠. 그 다음에 되다. 되더는 될 것이다. 있다는 있을 것이다. 그렇죠? 있을 거야. 있을 것이다. 그렇게까지 기본 동사의 굉장히 핵심적인 뼈대를 연습을 해보았고요. 자, 오늘 challenge 그 파트를 통해서는 조금 더 동사의 표현을 좀 더 다양하게, 그 다음에 문장도 좀 더 길게 확장해보는 연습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 미래 시간의 의미를 부여해주는 조동사가 뭐가 있었다고 그랬죠? Will, will. 그렇죠? 그 will과 비슷하게. 자, 근데 그 will이 자, 뭐뭐 할 거야 이런 뜻이었죠.
네.
근데 그 will이란 조동사가 현재형이에요.
네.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의미는 미래 시간의 의미를 부여해 주지만 동사에 붙어서 그 조동사 자체만으로 봤을 땐 현재형이에요.
네.
자, 과거형도 있겠죠.
네.
과거형 뭘까요? Would. 그렇다고 해서 그 의미가 뭐뭐 할 거야가 뭐뭐 하려고 했어의 의미는 아니더라. 바로 그 will과 비슷한 의미로 쓰이면서 그렇게 뭐뭐 하려고 했어 라는 표현이 되는 그런 의미로 쓰여지는 표현이 따로 있다는 것이죠. 자, 그 표현 한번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be going to라는 표현이에요. 뭐라고요? Be going to, be going to, be going to. 여기서 go는 가다의 go가 아니에요. Be going, 가고 있어의 의미도 아니에요. To도 어디 어디로 의미가 아니에요. 그냥 be going to를요, 하나의 덩어리로. 하나의 덩어리. 마치 무슨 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앞에 쓰이는 조동사처럼 생각하세요. 마치 의미가 뭐와 같다?
Will.
Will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서 의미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거야. 이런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 자, 일단 그래도 연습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좀 새로운 동사를 좀 집어넣어 볼게요. 운동하다.
Exercise.
그렇죠. Exercise. 다시 한번 운동하다.
Exercise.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건 운동할 거야는 뭐였어요? Will exercise였죠. 그거를 be going to로 한번 해볼까요? 자, I에 근데 비동사니까 am을 맞춰줘야 되겠죠.
네.
그거만 해볼까요? I, you, he, she, we, they.
M, R, is, is, are, are.
자, 조동사 파트만 좀 해볼게요. 자, 나 할 거야.
I'm going to.
자, 축약으로 해볼까요? I'm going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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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원어민들은 이거보다 더 빨리 얘기하죠. 그래서 뭐라 그래? I'm gonna.
I'm gonna.
I'm gonna. I'm gonna.
I'm gonna.
하지만 미리 그렇게 얘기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워낙에 긴 거를 빨리 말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예를 들어 우리처럼 I'm gonna do 이런 식으로 하지는 않는 거죠. 자, 다시 I'm going to.
I'm going to.
너 할 거구나.
You are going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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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는 할 거예요.
He's going to.
그녀는 할 거예요.
She's going to.
우리 할 거예요.
We are going to.
그들은 할 거예요.
They are going to.
그렇죠. 그렇게 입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연습을 좀 해 주셔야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좀 쉬운 거부터 할게요. 자, 나 갈 거예요.
I go.
자, 나 할 거예요. I'm going to. 다시, 나 할 거예요. I'm going to. 나 갈 거예요.
I'm going to go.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이게 마치 뭐와 같아요? Will, I will go랑 같은 거예요.
네.
같이 보라고 그랬습니다. 자, 나 먹을 거예요.
I'm going to eat.
나 먹을 거예요.
I'm going to eat.
나 올 거예요.
I'm going to come.
자, 나 운동할 거예요.
I'm going to exercise.
좋습니다. 나 일어날 거예요.
I'm going to get up.
나 자러 갈 거예요.
I'm going to go to bed.
좋습니다. I'm going to go to bed. I'm going to go to bed. 자, 그 will을 요걸로만 싹 바꿔주면 된다고 그랬어요. 자, 좋습니다. 자, 너는 갈 거구나.
You
You are going to go. You are going to go.
You are going to go.
You are going to go.
You are going to go.
너 먹을 거구나.
You are going to eat.
너 올 거구나.
You are going to come.
너 운동할 거구나.
You are going to exercise.
너 일어날 거구나.
You are going to get up.
너 자러 갈 거구나.
You are going to go to bed.
좋습니다. 좋아요. 그렇죠? 조금 낯설긴 하지만 자, 무슨 파트에 우리는 challenge죠. <laughs> 지금 challenge 도전이에요, 도전. 자, 그럼 이렇게 의문문을 만들려면 be동사만 앞으로. 그렇죠. 이건 우리가 연습 많이 해봤으니까. 자, 다시 너 갈 거니?
Are you going to go?
다시 너 갈 거니?
Are you going to go?
너 먹을 거야?
Are you going to eat?
너 올 거야?
Are you going to come?
여기에?
Are you going to come here?
Are you going to come here?
Are you going to come here?
너 이거 먹을 거야?
Are you going to eat?
그렇죠. Are you going to eat this?
Eat this.
그렇죠. Are you going to eat this?
Are you going to eat this?
자, 저거 먹을 거야?
Are you going to eat this?
그렇죠. 그거 먹을 거야? Are you going to eat it? 그렇죠. Eat it.
Eat it.
Eat it.
Eat it.
좋습니다. 너 일어날 거야?
Are you going to get up?
Are you going to get up?
Are you going to get up?
너 그렇게 일찍 일어날 거야?
Are you going to get up so early?
좋아요. Are you going to get up so early?
Are you going to get up so early?
그렇죠. Will을 be going to로만 바꿔서 연습한 거예요. 오케이. 사실 이렇게 실질적으로 많이 회화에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연습을 해야지 우리가 들을 수도 있고 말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너 자러 갈 거야?
Are you going to go to bed?
그렇죠. 그렇게 늦게 자러 갈 거야?
Are you going to go to bed so late?
그렇죠. Are you going to go to bed so late? 그렇죠. 이해되시죠?
네.
오케이. 자, 좋습니다. 그러면 과거는 어떻게 될까요? 자, 과거 보겠습니다. 자, 먼저 나 갈 거야.
I'm going to
자, go가 막 두 개 막 짬뽕으로 막 나와. <laughs> 자, 나 거기 갈 거야. I'm going to go there.
I'm going to go there.
I'm going to.
I'm going to.
I'm going to.
I'm going to.
I'm going to go.
I'm going to go.
I'm going to eat.
I'm going to eat.
I'm going to come.
I'm going to come.
자, 나 갈 거야.
I'm going to There.
거기에. 나 거기 갈 거야. I'm going to go there. 그렇죠. 자, 그런데 나 거기 가려고 했어. 거기 가려고 했어라고 했을 때는 바로 I would go there가 아니라 그런 거 없어요. 아, I 이렇게. 자, 사실 그 표현 때문에 요 과거 뭐뭐 하려고 했어 때문에 be going to를 불가피하게 연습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 나 거기 가려고 했어.
I was going to there.
자, 연습해 볼게요. I was going to.
I was going to.
I was going to.
I was going to.
너 하려고 했었구나. You were going to. You were going to.
You were going to.
You were going to.
You were going to.
그는 하려고 했어요.
He was going to.
그는 가려고 했어요.
He was going to go.
He was going to go.
He was going to go.
그녀는 오려고 했었어요.
She was going to come.
그죠? He was going to come. He was going to come.
She was going to come.
그죠? 그녀는 오려고 했었어요. She was going to come. 좋아요. 저는 일어나려고 했었어요.
I was going to get up.
I was going to get up. 다시 한번.
I was going to get up.
그렇죠. 아침 6시에 일어나려고 했었어요.
I was going to get up at 6 o'clock.
자, 오전은 AM 하시면 되겠죠?
네.
6 a.m.
6 a.m.
6 a.m. 자, 예, 다시 해볼까요? 나 일어나려고 했어. 오전 6시에.
I was going to get up at 6 a.m.
그렇죠? I was going to get up at 6 a.m. 오케이?
네.
다시 한번.
I was going to get up at 6 a.m.
좋습니다. 나 자러 가려고 했어.
I was going to bed.
그렇죠. 저녁 6시에.
I was going to p.m.
At 6 p.m. PM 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죠. 자, 나 자러 가려고 했어. I was going to go to bed at 6 p.m. 다시 한번. I was going to go to bed at 6 p.m. 그렇죠. 자, 그러면 자, 그는 오려고 했어요. He was going to come. 다시 한번. He was going to come. 한 번 더.
He was going to come.
여기에.
Here.
그는 여기 오려고 했었어요.
He was going to come here.
한 번 더.
He was going to come here.
좋습니다. 아, 우리요. 우리 여기 오려고 했었어요.
We were going to come here.
One more time.
We were going to come here.
그들은 여기 오려고 했었대요.
They were going to come here.
좋습니다. 지금 잘하고 계세요. 너 거기 가려고 했었니? 만 어떻게 될까요?
Was you?
자, you에 해당되는 것은 비동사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앞에 거만 바꿔주는 거야 계속. 자, were you going to 시작.
Were you going to there?
자, were you going to까지만 해볼게요.
Were you going to?
자, am I going to?
Am I going to?
Am I going to?
Am I going to?
내가 하려고 했었냐고 다시.
Am I going to?
너 하려고 했었니?
Were you
Were you going to?
Were you going to?
Were you going to?
Were you going to?
그가 하려고 했었나?
Was he?
Was he going to?
Was he going to?
Was he going to?
Was he going to?
그녀가 하려고 했었나?
Was she going to?
Was she going to?
Was she going to?
오케이, 거기까지만 해볼게요. 자, 너 가려고 했었니 거기에? Were you going to go there? 시작.
Were you going to go there?
너 이거 먹으려고 했었던 거야?
Were you going to eat this?
한 번 더.
Were you going to eat this?
너 여기 오려고 했었던 거야?
Were you going to come here?
Good. Were you going to come here? 다시 한번.
Were you going to come here?
그렇죠. 너 여기 오려고 했었던 거야 어제?
Were you going to come here yesterday?
Good. 한 번 더.
Were you going to come here yesterday?
좋아요, 좋아요. 자, 자, 그러면 자, were you죠. 자, 의문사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그러면은? 자, 다시. 자, 너 하려고 했었니? Were you going to? 다시, 너 하려고 했었니? Were you going to? 자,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 Were you going to do죠?
네.
자, 할 거다, 뭐뭐 할 거다, 하다죠.
네.
요게 뭐뭐 할 거야예요, 할 거다. 그러면은 were you going to do까지 하는 거예요. 다시. 자, 다시 한번 시작.
Were you going to do?
한 번 더.
Were you going to do?
한 번 더.
Were you going to do?
자, 너 뭐 하려고 했어?
What were you going to do?
좋아요. 한 번 더.
What were you going to do?
오케이.
자, 여기 바로 들어가는 거죠.
네.
어디에 가려고 했었어?
Where were you going to?
Where were you going to go? 까지 하는 거죠.
네.
Where were you going to go? Where were you going to go? 어디서 만나려고 했어? Where were you going to meet? 그렇죠. 언제 일어나려고 했어? Where were you? 그렇죠. 그렇죠. When were you going to get up? 좋습니다. 몇 시에 일어나려고 했어?
What time were you going to get up?
그렇죠. 자, 몇 시는 what time이죠. What time were you going to get up? 좋아요. 이해되시죠?
네.
오케이. 자, 얼마나 자주 운동하려고 했어?
How often were you going to exercise?
Good. How often were you going to exercise 하면 되겠지. 이해되시죠?
네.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뭐 할 거야. 뭐뭐 할 거야는 기본적으로 will 쓰지만 비슷한 표현으로 be going to 뭐뭐 할 거야. 이걸 배웠던 이유가 will 뭐뭐 할 거야의 과거는 뭐뭐 하려고 했어. 그렇다고 해서 will의 과거인 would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대신에 be going to의 과거를 써야 된다. I was going to, you were going to, he was going to, she was going to, we were going to, they were going to. 이런 식으로 연습만 좀 해주시면 되겠죠. 네, 문장이 만들어진 원리는 제가 알려드린 거기서 벗어나지 않아요. 똑같은 거예요. 오케이. 자, 오늘 첫 번째 강의 조금 challenge 했죠?
네.
표정이 좀 challenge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예상했던 거지만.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제 부정문까지 함께 한번 해서 연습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